옆으로 섰어.
네, 택배가 왔습니다. 짜라잔. 카드 앨범 너무 귀엽죠? 이런 거는 어차피 이런 거 살 거 개유치한 걸로 사야 돼. 쓸데없이 뭐 체면 차린다고 되게 베이직한 디자인 뭐 고르고 그러잖아요? 나중에 후회합니다. 이게 훨씬 귀여워. 대만에서 샀던 카드 좀 여기다가 꽂아놔야겠다. 좋은데? 다 꽂았습니다. 피규어는 포켓몬만 모으는데 카드는 포켓몬만 모으진 않아요. 포켓몬은 이제 계열받는 게 이 단계 나와가지고 자꾸 이런 거 내가 살려고 이걸 산 게 아닌데 좀 열받아요. 그래서 포켓몬 카드는. 좋은데?
자, 이 옷이 그 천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근데 이쁘다 이거. 이쁘지 않나요? 몇 벌 더 보내주셨는데 다, 다 너무 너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보내주셔서. 아, 여기서 한번 타볼까? 나 근데 이거 나 이거 못하는데? 여기서 연습하면 안 되겠다. 지금 식사 돼요, 사장님? 어우, 어우, 연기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좋네. 이불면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야, 여기 찐인데? 카페에서 쓰던 거를 그냥 그대로 갖고 왔어요. 근데 이건 또 테이블이 달라. 그리고 더 대박인 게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 이게 더 읽어보니까 발음이 찰진데? 고춧가루보다 고춧가루가 맞는 걸지도 모르겠어, 어쩌면. 맛있게 먹고 나왔는데 지금 찬 거 먹었더니 너무 추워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꾸리꾸리한데? 집 들렀다가 보드 놓고 겉옷 하나 입고 나왔어요. 추울 것 같아서. 아, 요, 요거 하나씩이랑 하나에 이, 이 가격인 거예요?
네.
아, 요거 하나씩이랑 요것도 하나 할게요. 요, 요것도 안 개? 네. 두 개로 나눠서 저기 되나요?
포장이요?
네.
네.
그리고 요거, 요거 하나. 아니, 아니다, 요거 하나 할게요.
비닐 포장은 무료시고 종이나 부직포 포장은 이천 원인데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아, 그걸로 이천 원 추가해서 할게요.
음, 포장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요, 요렇게. 요거랑 요렇게.
다르게 할까요?
네, 다른 걸로 해주세요.
쇼핑백 이천 원인데 필요하세요?
아니요.
삼만 오백 원 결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밖에 이런 게 있었네. 그냥 제가 골라서 샀습니다. 이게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음, 뭐 내게 제일 이쁘네. 야, <laughs> 오, 요즘엔 젊은이들이 이런 데 다니는구만. 야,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야, 씨. 박쥐 같다면 옌병이 나는데 감성 있는데?
시월달 리미티드 에디션이라는
어. 아, 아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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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난 건데 이걸?
다이소에서. 아, 귀여워.
대박. 야, 우리도 선물 있어. 별건 아니야.
나 싸가 노래해주는 거야?
어. 너네 둘이 생일이라 내가 꽃 사왔어.
둘이 붙어 있어. 뭐야? 야, 너네 뭐야? 고마워.
으로 고용 말 안 듣나요, 은별이?
야, 야, 야. 야, 영상 개.
아니, 합동 결혼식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은별이 신우이.
하나, 둘, 셋.
하나,
행복하세요.
결혼 축하해요, 이십육 년.
헤어질 결심 영화 보셨을까요?
네.
아니요.
헤어질 결심 영화는 일 장과 이 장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만만합니까?
그래서 칵테일로도 저희가 일 장과 이 장으로 나눠서 표현을 한번 해봤고요.
오.
영화 속에서 하이라이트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 이제 석양이 지는 바다 장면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맛있겠다, 이거.
그래서 저희가 보시면
우와.
네, 석양이 지는 바다 부분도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엣지 꿀길 잘했다.
엘리멘탈 영화 보셨을까요?
네.
이제 엘리멘탈에서 엠버를 표현을 해봤고요. 영화 속에서 이제 엠버랑 웨이드가 손을 잡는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장면을 저희가 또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오.
이거랑 다르다, 확실히.
멤버 우리 교수님 닮았는데.
불의장 같은 경우는 이제 스토리텔링보다는 퍼포먼스 위주로 조금 만들어봤고요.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어, 튄다. 야, 튀었다.
아, 진짜?
이건 뭐예요? 감태?
감태?
저희 영업 비밀입니다.
아.
만져봐도 돼요?
네, 만져보셔도 돼요.
먹는, 먹는 거예요?
아, 드시는 건 아니에요.
아, 먹으면.
감태인가? 감태는 아닌가 봐.
약간 머리털 같은데?
아?
탄 머리털?
수세미 같은데? 나도 이거 먹어볼래.
이거 완전 연한 약간 엄청 연한.
음, 맛있는데? 그치? 나 소프트한 거 시켰어. 아, 술맛 난다. 아, 와인 같은데, 이거는 약간?
약간 바나나 맛. 이거 그러니까 완전 연한 스타일 아니야.
이거 뭐야?
마셔봐.
엘리멘탈?
전
똥 색깔 됐는데?
색깔이 신기해.
야, 이게 제일 술 같아.
검은색 물이야. 우리 맛보니까 어때?
어, 야, 이거 맛있. 이거 그, 세, 그 사탕 맛 나는데?
결심이서?
맛있지?
포도 사탕, 야, 이거 제일 맛있는데, 나 이거?
그치?
이거 논알콜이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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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음료야? 어, 맛만 볼래.
위에 먹. 아니 근데 어쨌든 오늘은
맛있겠다. 아, 야, 냄새가 개구리인데.
앞치마 필요하실까요?
저 깨졌네.
그럼 나, 나 센터 해도 돼? 이거 해도 돼?
열띤 토론의 현장.
몽베르미 요 이거? 그래. 그래.
그리고 이거 하나 해.
이거 동영상인데?
뭐 찍냐?
<laughs> 동영상. 개잼민이 같아, 진짜.
너 재민이잖아. 열쇠 받을게요. 몇 시간 이용하세요?
네. 어, 일단 한 시간이에요.
한 시간에 음료 하실까요? 보세요.
아이스티로 할게요.
네. 불 꺼진 빈방 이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음료 바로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떡볶이? 라볶이?
육천오백 원이시고요.
네.
단무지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필요해 드릴까요?
네, 주세요.
어떤 타입이세요? 네, 여기 육천오백 원 결제됐고요. 일 번으로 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맛있겠다. 음, 젓가락 하나 더 주셨네. 음, 쫄깃쫄깃하네. 음. 음. 아, 그것도 두 개 주셨네. 아니, 너겟을 시켰는데 이게 사천오백 원이라고? <laughs> 뜨겁겠지? 맛은 있네. 탄수화물, 야채, 단백질, 나트륨, 설탕. 완벽한 식사. 뻑큐가 됐네요. 이거 재밌네, 이거. 어? 이 권 볼게요. 아니, 제가 이삭 토스트를 시켰는데 따뜻한 녹차를 시켰거든요. 근데 이걸 마시려고 이게 아무리 기울여도 안 나오는 거야. 아니, 바본가 봐, 진짜. 어쩐지 아무리 기울여도 안 나와. 당연히 랩을 씌웠겠죠? 멍청인가?
아이, 뜨끈하니 좋다. 제 이삭 토스트 한번 소개해드릴까요? 햄 스페셜 빵은 육백 원 추가해서 프렌치 토스트로 바꿨고요. 취소 주문 때문에 그릴드 불갈비 하나 더 시켰어요. 이거는 아마 내일 먹을 듯. 네, 그렇다고요. 네. 배달 오느라 빵이 다 눅눅해졌는데 그래도 맛있네. 원래는 그릴드 바베큐 내일이나 먹으려고 그랬는데 맛이나 좀 봐야겠어. 저 맨날 햄 스페셜만 먹어서 다른 메뉴 처음 먹어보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왜 이렇게 맛있는데 이거? 이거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 이삭 토스트 버전이에요. 그냥 맛있네. 지금 밤 열두 시거든요? 근데 이 책상 옆이 바로 내, 아, 내 밟아. 내 침대예요. 그래서 자꾸 이 냄새가 나. 이거 먹어서 <laughs> 없애야 될 것 같아. 아, 자꾸 이 냄새가 나서 잠을 못 자겠어. 먹어 없애야 될 것 같아. 다음부터는 침대 옆에 안 놓을게요. 근데 오늘은 이미 놔버렸으니까 이미 늦었어. 이거 좀 먹어 없애겠습니다, 남은 거. 지금 살짝 빵이 축축해져가지고 소스에 내일 됐었으면은 후회했을 뻔했어. 어제 먹을 거라고. 그릴드 불갈비 이거 맛있어요. 음.